쓰레기로 옷을 만든다. 말도 안 되는 상상처럼 들릴 수 있죠. 하지만 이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한 기업이 있습니다. 바로 LG화학입니다. 이 영상에서는 버려지는 플라스틱을 섬유로 바꾼 LG화학의 창의적 해결 사례를 소개하고 이 사례를 면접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도 알려드립니다. 우리 사회는 지금 심각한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. 특히 폐플라스틱 중에서도 재활용이 어려운 복합 재질과 오염된 플라스틱은 그동안 소각하거나 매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LG화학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의 재활용 기술을 넘어서는 화학적 재활용 방식에 주목했습니다. 이 기술은 플라스틱을 기계적으로 단순 압축하는 것이 아니라 열분해 과정을 통해 분자 단위로 분해한 뒤 새로운 고분자 물질로 재합성하는 방식입니다. 쉽게 말해 플라스틱을 기름처럼 분해하고 그 기름으로 새로운 섬유를 만드는 것입니다. 이 과정을 통해 탄생한 것이 바로 리사이클 섬유 스페셜 코튼입니다. 폐플라스틱이 스포츠 의류, 가방, 기능성 소재로 되살아난 것이죠. 놀라운 건 이 기술이 환경 문제 해결에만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. LG화학은 이 섬유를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 제품에 활용하며 친환경 프리미엄 시장을 새롭게 개척하고 있습니다. 기후위기 대응과 시장 확대를 동시에 이뤄낸 창의적 ESG 전략이자 실제로 실행된 산업혁신 사례입니다. 이제 이 사례를 면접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예를 들어 환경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한 기업 사례를 말해보세요 라는 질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저는 LG화학의 폐플라스틱 업사이클 사례가 인상 깊었습니다. 기존의 물리적 재활용 한계를 넘어서 화학적 분해와 재합성이라는 기술을 통해 쓰레기를 프리미엄 섬유로 전환한 전략은 환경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한 대표적 ESG 사례입니다. 또는 이 사례처럼 저는 문제를 해결할 때 단기적 수선보다는 구조 자체를 바꾸는 접근을 선호합니다. 면접에서 창의력은 단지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니라 기존 시스템을 다시 설계할 수 있는 통찰을 의미합니다. LG화학의 이 사례처럼 말이죠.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영상을 계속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